반갑습니다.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는 주제파악 크리스입니다. 오늘 2020년 7월 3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 총 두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종가 베팅 한 종목 했습니다. 이 중에서 두 종목 여러분께 차트 분석해 드릴 거고요. 차트 분석에 앞서서 간단하게 오늘 브리핑 해 드린 후에 본격적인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현재 직장인이고요. MTS처럼 주식을 게임처럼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기 때문에 주제파악 크리스라고 예명을 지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단타한 종목인데요. 예, 이글벳 수익을 봤습니다. 이글벳은 어제도 그 W 정거장 매매로 장중에 수익을 봤었는데 오늘은 그 보조기법을 좀 썼어요. 제가 요새 연습하고 있는 기법인데요. 그 일목균형표 기준선 매매법이라고 있습니다. 아직 제가 능숙하지 않은 기법이기 때문에 소액으로 좀 검증을 하고 있는 단계인데 오늘 수익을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베팅했던 푸른기술 수익 1.04%의 지지와 저항 그리고 매집봉으로 접근을 했었습니다. 네, 좀 오늘 푸른기술 10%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제가 너무 안전한 추구를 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제가 수익률을 조금 높이는 방법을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물론 안전함과 수익률 두 마리 토끼를 잡기는 어렵지만 한번 그것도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종가 베팅한 내용입니다. 종가 베팅 총 3종목 했고요. 네, LOT 베큐um 이 종목은요, 반도체 섹터에 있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클린앤사이언스 미세먼지 관련된 종목인데 오늘 미세먼지 관련 주들이 시간 외에서 초반에 잠깐 움직이다가 다시 들어가긴 했는데요. 저는 그 섹터와 재료를 보고 한 게 아니고 제가 요새 또 매매법을 테스트하고 있는 매매법이 있습니다. 요거 한 달 정도 검증을 한 후에 여러분과 조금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중 1% 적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오늘 종가 베팅한 종목 중에 힘스 지지와 저항을 보고 비중 10% 들어갔습니다. 계속 홀딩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IMBC 신라섬유 들고 있고요. 네, 그것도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현재 오픈톡을 운영 중이고요. 현재 정원 100명 중에 82, 두세 명 정도 있습니다. 리딩 아니고요. 광고도 아니고 당연히 무료에 열공하시는 분 환영합니다. 제가 이 영상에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오셔서 여러분들하고 친해지는 기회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푸른기술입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은요. 자, 제가 종가 베팅은 어제 요 양봉 도찌를 보고 들어갔고요. 이 종목 보시면은요. 6월 24일 종가가 16,700원입니다. 보세요. 16,700원. 수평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16,700원이 저항이세요. 이게 왜 저항이냐면요. 보세요. 여기 제가 동그라미 그려드릴게요. 지금 뚫는 척하고 여기서 저항 한번 맞았죠. 그리고 여기서도 저항 3일 연속으로 계속 저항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서도 저항을 맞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저항을 맞는 중요한 저항 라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이 날 보이시죠? 6월 24일 종가에도 보면 16,700원을 뚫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 매집보, 그 주포의 매집의 흔적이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거래 대금도 900억이 터졌습니다. 요 근래 들어서 한 요 정도 볼게요. 요 근래까지 봤을 때 거래량 말린 후에 최근에 튀어나온 거래대금 중에 가장 높은 거래대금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보세요. 거래대금 쭉 말리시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거래대금 쭉 내리면서 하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음봉 두 개로 여기. 자, 그런데 원래는 제가 이 종목을 여기서 매수를 했었어야 돼요. 이렇게 거래량을 죽이면서 하락을 하다가 첫 번째 나오는 양봉 단봉에 했어야 되는데 제가 솔직히 이 종목을 그때는 못 봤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기서 한 이유는 뭐냐면요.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나서 여기에 갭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죠? 갭. 네, 6월 9일 날 하락할 때 갭이 생겼는데요. 이 갭을 메꿔주는 봉이 7월 1일 날 종가가 갭을 메꿔주는 봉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지를 뜻하는 도치, 양봉, 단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세력의 의도라고 판단하고 종가 베팅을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수익을 봤는데요. 저는 요 정도에서 팔았던 것 같아요. 예, 전고점. 어제 전고점이죠. 예, 전고점 지금 핑크색 선인데 전고점에서 팔았는데 제가 팔고 나서 <laughs> 이렇게 쭉 올라갔죠. 그래서 저는 안전하게 수익을 약 1% 이상을 바꾸긴 했지만 후회는 없어요. 근데 아쉬움은 있네요. 그래서 조금 연구를 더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힘스고요. 자, 이 종목을 보시면은요. 이 종목 강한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먼저 이 종목 12247에 저항이 있습니다. 예, 그쵸? 여기 12247에 저항이 있는데요. 이 저항은 2월 14일 종가인 12247 저항이 있고요. 자, 이 저항 보시면은요. 이 저항을 뚫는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상한가, 그죠? 6월 10일 날 거래대금도 여기서 이렇게 터뜨렸는데요. 제가 강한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은요. 장대 양봉 상한가를 칠 때 300억이 터졌어요. 근데 그 다음날 보시면은 이 300억보다 더 큰 1130억 원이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이 종가를 훼손하지 않았어요. 장대 양봉에. 예, 이런 종목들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C큐브, 덕양산업, IMBC, 신라섬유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죠? 떨어지면서 거래량 없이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그러면서 수급은 외국인 보유 비중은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 선을 중요 부위를 횡보를 하면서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아까 전 저항인 12,247원을 여기서 이건 지워볼게요. 도찌로 딱 지지해주는 거 보이세요? 네, 그래서 이 종목을 종가 베팅했고요. 3분 봉상 보시면은요. 네, 이렇게 볼게요. 지금 이렇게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변동성 없이 횡보를 해주고 있고요. 거래량 없이. 그래서 괜찮은 종목이라고 판단을 했고, 예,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 제가 몇 종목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시간외 상한가를 간 덕양산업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덕양산업. 자, 보시면은요. 덕양산업 맞나요? 여기서 상한가 터지고요. 그쵸? 4천, 얼마 안 터졌습니다. 예. 네, 100억도 안 터졌는, 아, 900억 터졌, 아, 죄송합니다. 거래대금이, 예, 100억도 안 터졌네요. 한 46억 정도 터졌는데, 예, 거래대금 46억 터지고 나서 그 다음날 어때요? 예, 360억 터졌습니다. 상한가 뒤에 훨씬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전고점을 지지해주는 전고점이 요 부분에 있거든요. 그쵸? 요 부분에, 네, 요 부분에 보이시나요? 예, 정확히, 예, 여기 1220원에 있습니다. <coughs> 예, 1220원을 지지를 해주는 <coughs> 도찌가 나왔고요. 오늘 시간에 보시면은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자, 보실래요? 시간에 등락률 순위. 예, 덕양산업 보이시죠? 시간에 상한가 들어간 거. 예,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랑 좀 비슷한 종목이 있는데요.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 빼면서 하락을 해야 됩니다. 자, C큐브 얼마 전에 요 상당히 높게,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C큐브입니다. C큐브. 자, 이 종목도 보시면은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상한가 나왔죠? 상한가 700억 남아서 다음날 1890억이 터졌어요. 그러면서 상한가 종가 훼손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도지 나온 후에 갭을 <clears throat> 약 18% 띄웁니다. 그죠? 괜찮죠? 또 제가 지금 두 종목 홀딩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IMBC 마찬가지고요. 여기 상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음봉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양봉이라도 상관없고 종가만 훼손하지 않으면서 상한가의 거래대금을 훨씬 상회하는 그런 종목이면 되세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제가 지금 홀딩하고 있는 종목인데, 종가 2,700원, 다음날 시가 2,900원부터 시작했고 종가 2,740원, 종가 훼손하지 않았고 거래대금 훨씬 많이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거래량 빼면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고요. 그죠? 자, 마지막으로 신라섬유입니다. 신라섬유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 상한가 나왔습니다. 상한가 400억 정도 나왔는데 다음날 더 나왔죠. 여기 상한가 나오면서 다음날 600억 터지면서 상한가 종가 훼손하지 않았고요. 지금 거래량 죽이면서 외국인 수급 쭉 들어오고 있으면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강한 종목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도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분석 끝났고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